힘이 들어서 힘이 들어 하는 이 언덕을, 추산 언덕을 올라왔습니다. 여기는 펜션이 아니고 뭔가 포크레인도 있고. 글쎄, 펜션 느낌, 경치는 죽이는데 펜션 느낌이 안 보이네. 성불사, 독도수호, 호국, 약사, 열애, 대불. 여기 지난번에 했던 장비 사라졌구나. 성불사 가는 길은 여기고, 이 길은 뭐냐? 카렌시아 풀빌라 리조트, 커피 전문점, 수영장, 울릉도 카라반 1호. 여기도 잠깐 한번 갔다 와볼까? 어휴, 시원한 바람. 용천수 물 나오는 거 봐. 도로가 계속 있어. 와, 여름에 여기 진짜 죽이겠다. 시원하게. 여기가 끝이다. 응? 아, 여기까지 지금부터 걸어가야 돼. 산장으로. 근데 차를 못 돌리는구나. 농장. 오, 감나무다. 감이 열렸습니다. 감이 열렸습니다. 근데 오면은 차를 못 돌려. 밖으로 나가야 돼. 한여름 무지무지 더울 때 이 나무 밑에서 진짜 시원하겠다. 감나무를 보고 올라갑니다. 일로 올라가니까 여름에 기가 막히게 좋은 자리가 있어. 물 내려오는 거 봐. 사방팔방에서 다 내려오네. 여기는 개인 집이니까 가보기 그렇고. 좋다.
울라, 카페 울라? 차로 한번 지나가기만 했지? 한번 들어가 보자. 카페 울라. 아유, 요 돌로 해놔갖고, 아유, 전동일 타기가 아주 좀 그래. 넘어질까. 카페 울라? 안녕하세요. 카페 울라? 주차장. 다 들어가는 입구가 다 틀리구나. 이렇게 만들어놨네. 각자 들어가는 길이 틀리게. 10시부터 카페 올라가는 거야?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어떻게 오셨어요?
아, 지나가는 길에 구경하러 한번 왔어요.
아, 저희가 이쪽 리조트 쪽은 따로 외부인 못 들어오시는 상황이라서.
아, 이게 리조트예요?
네.
이게 비싸다는데요. 왜 이렇게 비싼 거예요? 소문이 그렇게 났어요.
아니, <laughs>
아니에요? 저쪽으로 구경을 하는 거죠?
아니 외부인이 못 들어오세요.
네, 알겠습니다.
아니, 그 나가셔서 오른쪽으로 가시면 돼요.
왼쪽에 잠깐 보고 갈게요.
아니, 네, 안 돼요.
안 된다는데 뭐 굳이 갈 필요 있어? 근데 돌로 이렇게 해놨어. 아유, 공그리 쳐야지. 주차할 때도 덜컥덜컥거리고. 코스모스 리조트입니다. 리조트 보고 또 출발. 출발. <clears throat> 도로가 울퉁울퉁 거려갖고 공그리 쳐놓지 왜 이걸 돌로 해놨을까? 어이구, 어이구. 어우.
울퉁거려갖고 힘드네. 울라 카페를 보고, 리조트 저쪽이 카운터가 있구나. 울라 보이고, 울라는 뭐 하도 봤으니까, 응? 그래도 한번 잠깐 찍어줘. 마가목이 엄청 많네. 이쪽도 마가목 있어. 이제 울라를 받고 또 리조트 또 짓나봐. 추산 용출소 올라가 봅시다. 여기는 성불사 호국 약사 여래 대 불기도 염험도량. 아이고, 길기도 하다. 독도 호국 불교 성불사를 보고, 야, 저 구멍이 얼마나 큰 거야? 집채보다 더 큰 것 같은데? 응? 집채만한 것 같아. 성불사를 보고 다시 깃대봉 방향으로. 해가 이게 떴구나. 성불사를 보고 플레이시아 뭐 풀빌라 리조트라는데 이 앞이 여기 지금 QERENCIR 어려워. 큐렌시아 리조트. 카렌시아래. 케렌시아? 케렌시아 리조트?
요 뒤에는 이제 카라반. 작년 겨울에 본 거고. 자, 이제 올라가자고. 오늘 깃대봉 가기로 했으니까. 우리가 노인정 마을회관을 지나서 언덕이 있습니다. 또, 여기 칼바위처럼, 현포의 칼바위처럼 하나, 예, 서 있는 게 있네. 아, 그치. 현포의 칼바위, 추산의 칼바위, 벌떡바위. 칼처럼 생기진 않았고 그냥 벌떡 서 있으니까 벌떡바위. 언덕이 세갖고 운전하기도 힘들고, 중심 잡기도 힘들고, 그래도 운전하기 힘들고 중심 잡기 힘들어도 열심히 올라간다. 선정이를 혼자 타고. 선정이 타는 게 안 보여서 그렇지. 기록하는 템블러를 안 했네. 해가 뜨고 있습니다. 여기도 무슨 카페 같아. 여기서 무슨 카페 아닌가? 음식점처럼 굴뚝은 있는데. 비가 엄청나네.
누구야? 카페는 맞나 본데, 울릉 브루웨리 장사 안 하는 것 같아. 유리창에서 전동기 타는 거를 <clears throat> 보여줄 수가 있어. <clears throat> 자, 자, 이쯤에서 저 유리창에 전동기를 타는 게 보이나? 아, 보이고, 또 이쪽에서는 보이나? 잘 안 보인다. 잘 안 보여. 됐어. 교회가 하나 있고, 여기는 울릉 우리술 독도사랑 막걸리. 여기도 길이 있네. 안녕하세요. 아이고 참나. 작년에 겨울에 왔을 때는 이 동백꽃이 꽃을 폈는데, 추산교회. 알았다, 알았다. 갈게. 갈게, 갈게. <laughs> 독도사랑 막걸리 울릉 우리술을 지나서 올라갑니다. 깃대봉이 어디쯤에 있나? 아이, 그놈의 새끼 되게 시끄럽게 떠드네. 해가 이제 막 떠고 있어. 언덕을 타고 올라갑니다. 아, 여기 이정표 있다.